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병 국회의원 김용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황운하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의정보고에 꼭 참석해서 여러분들 직접 뵙고 그리고 황운하 의원님 의정활동 어떻게 하셨는지 저도 듣고 싶었는데 참석하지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황운하 의원님은 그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의정활동하고 계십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고향이 대전이시고 대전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현안 사업들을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정말 중앙에서도 누구 못지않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당이 어려울 때는 가장 먼저 발벗고 나서서 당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최전선에서 활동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대전시당을 또 위원장님으로서 열심히 이끌어주고 계셔서 당에서는 정말로 듬직하고 꼭 필요한 그런 인재다 이렇게 생각하고 모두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의정보고회에서 황운하 의원님이 그동안 활동하셨던 것 세세하고 꼼꼼하게 직접 보고를 받으시고 앞으로도 황운하 의원님을 계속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황운하 의원님과 함께 의정활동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의정보고회 축하드리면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기쁜 일, 복된 일 계속 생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